여보, 곧 추석인데 우리 좀 일찍 내려갈까?
왜요? 일찍 가면 전만 붙이고 힘들어.
난 일찍 가서 부모님 보고 싶단 말이야.
왜 당신 생각만 해? 내 생각도 좀 해줘.
그러지 말고 조금만 일찍 가자.
자꾸 이러면 끝말잇기 한다.
무슨 끝말잇기야. 정 같은 건 그냥 사서 하면 되잖아.
사서 하면 되잖아. 아, 아랫역.
아, 또 시작이네. 안 한다니까.
아랫역.
아랫역, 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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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있지? 뭐야, 시작부터 이러는 게 어딨어.
끝말잇기 지면 일찍 가고 싶으면 다음엔 이겨요.
따라야지. 그럼 하루만 빨리 갈까?
당일에 가요.
하루만.
당일에.
하루만.
당일에.
하루만.
그래, 한번 해봅시다. 하루만 만, 만원.
이번엔 안 진다. 만원, 원, 원시, 정, 정답, 장, 장남, 역, 역, 또 역이야?
인, 인정. 답, 답장. 남, 남녀.
아, 진짜 뭐야.
당일에 가는 거예요.
알겠어. 대신 열두 시 땡 하면 바로 출발할 거야.
무슨 소리야. 아침 먹고 가야지.
열두 시 땡.
아침 먹고.
열두 시 땡.
아침 먹고.
열두 시 땡.
아침 먹고.
아침 먹고. 이번엔 나도 양보 못해. 아침 먹고 고, 고민, 폐, 폐기물, 개, 개미, 술, 술래잡기, 어, 기야, 아, 아랫역, 하하하하, 역 없지?
민, 민폐, 물, 물개, 미, 미술, 기, 기야.
열두 시 땡, 열두 시 땡. 하하하하.
그렇게 좋아요?
그럼 안 좋겠어? 하하하하.
당신 행복해 보이니까 좋네. 당신 더 행복하게 며칠만 더 일찍 갈까요?
진짜?
어머니 음식 준비하느라 힘드실 텐데 일찍 가서 도와드리지 뭐.
안 힘들겠어?
대신 당신도 도와야 돼.
무조건 도와야지. 고마워 여보. 사랑해.
사랑해. 해질녘.